안녕하십니까. 한글학회 회장 김주원입니다. 지금 21세기는 새로운 한류가 불므로써 우리 그 한국의 문화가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광화문 광장 그리고 경복궁, 이것은 우리의 모습을 외국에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21세기에는 21세기에 걸맞는 그런 그 문화가 뒤따라야 하는데, 특히 경복궁의 그 문인 광화문에는 아직까지 한자 현판이 붙어 있습니다. 우리 한글학회와 그 외 관련 단체에서는 21세기에 걸맞게 거기는 한글 현판이 붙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그 점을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들의 관심을 받고 의견을 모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